이야, 이야, 시암재. 지금 시암재 밑에 소나무가 막 완전히,
여기는 해발 천오백칠 미터 지리산 노고단. 저는 지금 차가 올라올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에 와 있습니다. 기름이 적게 드는 파워노믹스 누비라 투가 이렇게 가파른 길에서도 뛰어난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차는 힘, 연비 둘 다 중요하겠죠.
파워노믹스 누비라 투.
힘과 연비 현장에서 백지연입니다.
응? 운해가 좀 거칠려고 오고 시암재입니다. 시암재에서 지금
나오, 나오긴 나와요?
나옵니다. 어, 아, 뭡니까? 자, 가까이 좀 앉아보세요. 지금, 지금, <laughs> 배터리님하고, 배터리님이 뭐해.
네, 이제 소주를 좋아하는데 소주가 없네요. 음, 그럴 때는 막걸리가 좋은데.
정말 맛이 죽입니다. 음. 야.
옛날에
응?
이렇게 배울 때 돌아다니면 날구지인데 안 그랬어요?
뭐라고?
응, 날구지. 뭔 말인지 알아요?
응. 아주머니, 이거 국 떠먹을 거 뭐 없어요? 컵이 아닌가? 한 네 개 더 주세요.
뭘 여기서 줘?
이거 꼴찌. 네 개는 먹어야지. 아, 쪽팔리게 이거.
어메.
이거 줄까요? 야, 맛이 정말 죽입니다, 진짜. 야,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어묵을 먹고 있어요. <laughs> 우리 지금 세상에서 제, 제일 맛없으니까 제일 맛있잖아요. 따라줄게, 따라줄게. 야, 이 지리산에서 먹는 거 진짜
어, 와, 와. 됐어.
특별한 맛은, 맛은 뭐 양념은 안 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맛있죠? 음. 사모님? 예? 아, 높은 게 진짜 기운이 나. <laughs>
나는 이거 생각나는 게 겨울에 추울 때 국물에다가 소주 한 잔.
음. 음. 아니, 맛의 비결은 높은 데서 먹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네. 또 귀하고 이러기 때문에. 안 먹어요?
먹고 있잖아요.
음.
많이 드시오.
음. 여기서 먹으면은 맛이 없는 게 없겠다. 그죠?
그렇지.
무조건 맛있겠다. 내가 보니까.
딸이 아침부터 쉬고 싸들어 다녀.
응? 아침에 아닌데?
출근 하기에는 나 없으니까.
먹으세요. 뭐 지금 소주 마시는 겁니까, 지금?
그, 못 마시니까 그 흉내라도 내야지.
음. 음? 이거 소주는 안 팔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한단다.
지금 안 먹어.
음, 먹지 마.
이따 지, 저녁이나 먹으려고.
참 맛있네요. 그 지리산 시암재에서 이 어묵을 먹는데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묵, 어묵이지, 이게 어묵.
응?
어묵 먹고 있다, 이게.
음. 소주 몇 다 파네. 나 운전하니까 뭐 카메라 보고 한마디 했습니다.
아, 이 비 오는 날, 지리산까지
음. 음.
산행도 아니고, 이게 뭐라 해야 돼요?
먹방입니다, 먹방.
먹방. 아주 멋집니다.
음. 이거면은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이 맛을 못 느낄 겁니다, 여러분.
한번, 한번 즐겨보세요.
여기는 지리산 시암재, 성삼재 바로 밑에입니다. 해발은 약 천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해발이 몇 미터 정도 돼요? 한 천 미터 되죠? 저는 한,
네.
구백팔십?
여기요.
음.
지리산 성삼재.
여기는 해발 구백팔십 미터랍니다.
성, 지리산. 하나도 안 오는데요. 진짜?
아, 지금 방송 녹화 중이기 때문에 사적인 대화는 하지 마십시오. 지금 방송 녹화 중입니다.
사적, 사적 대화 되나 보네.
지금 다 들어가고 있어요. 아,
네, 지금 어묵 먹고 있어. 어, 어. 아, 여기 좀 왔는데. 바람도 불고 시원하고 엄청 좋아. 내가 메시지 보내줄게.
빨리 와서 먹으세요, 얼른.
응? 잘? 잘 알아? 더 먹고 가는데? 더 먹고 갈 것 같은데? 응.
진짜 맛이 죽입니다.
맛이 죽인다니.
아, 이거 먹으라니까? 빨리 먹고 가야지.
드시오.
<laughs> 지금
완전히
아, 지리산 시암재에서 지금 어묵을 먹는데, 야, 기가 막히네요, 진짜.
지금 촬영한다고. 아무도 없어?
내가 솔직히 뭐, 뭐 양념은 별로 뭐 안 넣은 것 같은데 이렇게 맛있는지 내가. <laughs> 사모님, 양념 물만 넣고 소금 넣었죠?
응.
그래도 맛있네. <laughs> 참나. 이렇게 장사를 편하게 할 수 있나? <laughs> 에이, 물 넣고 소금만 넣는데 이렇게 맛있답니다. <laughs> 예, 예.
물 넣고 소금.
여기는 지리산 시암재 지금 해발은 구백팔십 미터.
없어. 한, 둘, 둘, 넷, 여섯, 여덟 대. 차, 차 여덟 대나 있네, 그래도. 어. 어. 딱 좋아. 시원하니. 아, 시원하니.
아, 맛있습니다, 오늘.
<laughs>
아, 이 지리산에서 먹는 어묵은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예. 음, 지금, 지금 계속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
예. 그냥 물에다가 소금만 넣고 끓인 거예요. 그래도 맛있대요. <laughs>
혼자 아니었어. 음.
아니, 이거 매점에서 장사를 거저해 먹는 것 같아.
아.
아, 소금 넣고 물 넣고 끓였는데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laughs>
조금만 물만 넣는데 어묵이 맛있다고.
어, 완전히 죽여줘요, 그냥.
어, 음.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성삼재로 갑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목숨을 걸고 지금 이 노고단을 왔습니다.
<laughs> 예.
예.
음. 그치. 이 년 타임은 얼마나 심해.
야, 어묵 한 그릇에 사천 원인데 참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아, 이렇게 맛있는 어묵 처음 먹어, 처음으로 먹어봤어요. 예. 호떡도 팔고 팥빙수도 파네, 여름에 오면.
아, 근데,
음. 사탕수수도 파는데 지금 비가 와갖고 사람이 없어요. 아이스크림도 튀김도 파네. 뭐. 아, 뭐 이런 데가 있구나.
화장실 좀 가려고.
명부 작성이나 큐알 체크인 하셔야 돼요.
저기가 종석대, 종석대. 어, 이 호두엿을 하나 샀습니다. 호두엿. 아, 이 엿 먹어라, 엿 먹어라.
지금 산 타고 올라가는 거.
응? 여기가 어디제라고 써요?
이 시암재.
또, 또 금세 잊어버려가지고 또 그것도 컨닝하네. 아?
시암재를 올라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며칠 많이 올려주고 갑니다.
그렇습니다. 음. 아, 또 안개가 엄습해봅니다. 음.
음, 무서워.
S자 코스로 가고 있어요. 여기 잘 지키겠다.